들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해야 되나요?
네네. 오늘은 이제 저기 교도소 파밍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한 번도 안 해봤던 방어구 합성?
네네.
코일을 집어넣으면 뭐 스킬도 쓰고 한다며.
어, 맞아요.
네, 그거를 오늘 한번 해보자. 뭐 스킬이 써지고 그러면 생존에 도움이 될라나 싶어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냉기를 노리고 있고요. 냉각.
네네.
냉기 스킬. 네. 그리고 고기는 뭘 노린다고 하셨죠?
네네. 저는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제가 이제 게임을 해본 바로는 그 속성은 일단 냉기가 짱짱해요. 냉기를 따라갈 게 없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있지. 여러 가지 있는데 뭐 공격력 위주로 하면 화속성, 그 다음에 뭐 좀 특이한 거 하면 감전 이런 거, 석화 뭐 이런 거 있고 또 중독 이런 거 있고.
음, 네네.
근데 중독템들이 몰라 뭐 어떤지 모르겠는데 중독은 이제 좀 천천히 데미지가 들어가잖아요. 말 그대로 독이라는 컨셉이 그러니까 빨리빨리 바로바로 안 죽으니까 장단점이 있죠.
아, 그렇지. 어.
근데 이제 그건 또 게임마다 다르니까 여기는 컨셉이 어떤지를 잘 모르겠네요.
지금 보기가 입고 있는 거 기본적으로 제일 높은 게 뭐야? 장착 코일이 제일 개수가 높은 게 뭐야?
아, 제일 많은 게 점화 코일이에요.
어, 그래. 점화 코일,
점화 코일, 근데 다 골고루야.
어, 딱 냉각인데 내가 냉각이 지금 9개거든? 냉각 코일이.
네네.
근데 지금 어이구, 어이구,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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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 놀라가지고. 자, 제가 지금 냉각 코일이 9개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여기 팔찌에 냉각 코일을 하나 넣을 수가 있네. 냉각 코일을 넣었고, 입으면, 오! 냉기 레벨이 하나 올라갔어요. 냉기 레벨 1이야.
레벨이 올라갔다고?
어, 냉기 레벨은 이제 냉각 코일 10개, 기억력 10이 있으면은 레벨 1이거든? 내가 지금 기억력이 25기 때문에 기억력은 충분하고 냉각 코일이 딱 10개라서 이제 레벨 1이 됐어.
그럼 레벨이면 뭔가 이제 스킬이 써지는 건가?
한번 공격을 해봐야 알겠지?
우와, 신기하다.
나중에 교도소 가서 한번 실험해보자.
다리의 그 소식에 좀 약간 기분이 up됐어요.
주변 이게 뭐 정리 좀 하고 그다음에 얼른 그 단두대 몇 개 챙겨가지고 교도소 우리 저번에 못했던 거 마저 마무리하러 갑시다.
네, 갑시다. 네. 한번 때려봐. 어떻게 되는지. 여기 뭐 있잖아, 있잖아.
아,
뭐야? 똑같은데?
그냥 바로 이게 레벨 1이니까 그게 잘 안 되나 보다.
그런가?
오, 여기 불사 지르고 싶은 창고가 있어.
내가 간다, 이놈들아. 어이구, 엄청 많네.
그래서 <laughs> 내가 그렇게 얘기한.
근데, 아무리 그래도 스킬 1인데 뭔가 좀 아주 사소한 뭔가 좀, 뭔가 효과라도 좀 내줄, 달아, 달아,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저기 봐.
어디, 어디?
얼었던데. 아, 못 봤어.
어, 못 봤어. 어, 뭐 얼었었어?
아, 얼었었는데.
아, 진짜?
오, 퍼렇더라고, 뭐가. 저 뭐지?
아, 진짜?
뭐 장비 떨어졌나 그랬는데, 퍼렇더라고. 다리가 때려봐.
어, 봤어, 봤어, 봤어.
오, 저봐! 우와!
오!
우와! 오, 신기하다.
오, 행동이 느려져. 행동이 느려져. 오!
행동이 느려지네. 우와.
오!
오!
오, 신기해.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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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어, 얼었어.
이야, 신기하다. 오, 방금도 얼었다, 얼었다. 우와.
이야.
이게 확률로 뭔가 터지나 보네.
음.
이야, 대박.
어, 근데 생각보다 잘 터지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그렇네.
근데 그게 무기, 그 이제 무기잖아? 총 같은 거 쓰면 그건 안 되겠지.
어.
그지?
모르겠는데. 총 한번 써볼까?
한 발씩 한 발씩 한번 써보든지, 그럼.
아니, 죽어버렸다.
한 발씩.
오!
오! 오, 된다! 오, 대박!
이야.
야, 총도 되네.
이거 불 쏘면은 얼면서 불에 타나?
이야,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 다른, 내가 하는 던파 그런 게임은 지금 그렇거든, 효과가.
어,
가속 공격인데 거기에 이제 불속성, 특히 이번에 이제 개편되면서, 그러니까 이제 얼면서 이제 불이 타는 거야.
어,
막 진짜 신기하거든. 그 석화는 막 돌덩이가 됐다가 막 불 탔다가 막, 우와, 신기하다.
오, 얼었다.
오, 오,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그런데 레벨 1이라서 레벨 2만 돼도 조금 더 잘 터지겠다, 그지?
응,
레벨 3는 조금 몰라도 레벨 2까지는 일단 노래 볼만하구만.
응,
그럼 좀비들만 좀 소환돼 있는 거. 우와, 우와, 와, 신기하다.
어.
좋다, 이거. 이게 유튜브용으로 딱이네, 이거. 어?
근데 이게 얼었을 때
네.
때리면 이게 진짜 얼음 깨지듯이 팍 터지는 그런 효과 있으면 되게 신기할 것 같다. 얼음 박살 나듯이. 여기 가보자.
아, 여기가 안 갔나 보다. 오, oh my god. Oh my god. 잠시만, 잠시만.
여기 지금 설치 안 되거든. 나가야 된다.
네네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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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자, 빨라가지고 얘들이. 그냥 높이 좀 낮춰서 설치하시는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살짝 들지만, 이제 한 3마리 남았네.
아, 네, 다음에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뭐야, 쟤 뭐야? 뭐, 저동가. 야, 이거 스킬 쓴 거 아니야? 단두대 앞에서 살짝 멈췄다가 뭔가 다시 달려 나왔어. 무시무시한 놈이구만.
여기 그거 있다.
뭐, 저널?
저널.
아, 교도 여기서 저널 있어? 그럼 우리 지금까지 엔딩 본 적이 없잖아? 그냥 뭐 심심한데 나중에 엔딩이나 한번 볼까?
이거 시즌 끝낼 때는 전에처럼 그렇게 풍비박산 나는 엔딩이 아닌, 말 그대로 정식으로 엔딩을 보면서 끝내는 것도
네. 아, <laughs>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네. 정식으로 좀 합법적으로.
네. 네. 오, 잘 터진다.
우와! 둘이 동시에.
이거 칼로 때리니까 엄청 잘 터지네.
10시인데 파밍은 일단 끝났군요.
이제 더 없나? 생각보다 금방 끝나네?
없어, 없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뭐 저널도 얻었고, 여기가 우리 그 대혈투를 벌였던 그 십자가 있는 묘지. 다 돌았다, 다 돌았어. 여기 탑은 아무것도 없잖아.
그건 올라가지도 못할걸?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집으로 가나?
또 올라가셨네요.
네.
거기 그 제작대에서 할 수 있다면서.
네, 여기 있어요, 제작대.
우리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는 한번 해봅시다. 다리깨 냉기가 나오면, 냉기 많은 거 나오면 다리가 같고, 저는 화염이든 화염 중독 뭐 그런 거, 왠지 뭐 다른 거는 효과가 눈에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왠지 효과가 눈에 보일 만한 걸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자, 일단 구석구석에 있는 방어구를 일단 찾아봅시다. 일단 지금 북이 뭐 할 거라 그랬지?
네네. 점화, 전격, 독성.
그러면은 점화, 전격, 독성, 점화.
일단 점화가 지금 보니까 점화가 좀 보이고, 점화랑 맹독이 좀 보이네.
내가
어? 잠시만. 점화가 두 개, 두 개,
지금 입고 있는 게 2짜리야?
입고 있는 게 점화가 4가 달려있는데?
진짜?
점화가 4개 달려있네. 나 점화하면 되겠다, 화염.
그러면은 코일 중에서 점화 찾아가지고 달아봐.
오, 한번 해봐야겠다.
신발 중에는 점화가 없네. 내가 지금 쫙 봤는데 신발에는 점화가 없고 모자에 2개짜리 있다.
모자에 2개짜리 있다고?
응, 보기는 모자, 아우, 4개짜리 있다.
모자에 나도 2개짜리 있어.
모자 4개짜리 있다.
4개짜리 있다고?
어,
헉! 그거.
떨어뜨릴게.
소켓, 4개 소켓이 하나니까, 그러면 일단 5개. 그 소켓은 어떻게 넣어, 이거?
여기에다가 넣어가지고 넣으면 돼요.
소켓을 넣는 거야? 아닌데? 뭐 어떻게 넣는 거야?
벗어서.
벗어서, 벗어서 집어넣어? 아, 됐다. 들어갔다. 그럼 점화가 7 됐거든, 지금? 우와!
응.
장갑은 점화가 없어.
그럼 여기 점화짜리 1개짜리 있거든?
어어.
근데 1개짜리 중에서 빈 소켓 많은 거 보자. 오, 요 3개 비어있는 거 있다. 잠시만.
이게 비어 있는 게 있다고? 어, 저.
잠시만, 잠시만. 또 있나 한번 보고.
그래가지고, 요걸로 제작대에서 이거를 올려놓고, 소켓을 3개를 넣으면, 어, 왜, 어? 3개가 안 들어가네?
왜? 뭐 어떻게 해가 안 돼?
코일을 내가 3개를 넣었는데, 2개가 어디 갔지?
어.
다시, 놓고, 놓고, 넣었거든? 이게 다 안 들어가네.
그래?
계속, 어? 코일이 사라져.
잉?
뭐지, 이거? 코일이 왜 사라져? 아니, 내가 3개를 보면 이게 세 칸에서 3개씩 넣었거든?
어.
닫기를 했다. 그러면 이제 창이 닫히잖아?
응.
그래가지고 이제 열었더니 하나씩밖에 안 들어가 있는 거야. 8개인가 들고 왔는데 한 3개, 4개가 사라졌어.
응. 진짜?
어, 이거 뭐야, 이거 렉이야? 그러니까 지금 코일을 다 못 채웠어요, 지금. 일단 보자. 스킬 하나는 찍을 것 같은데? 어? 그리고 잠시만. 아, 나 왜 뭐가 모자란 거야? 근력이 10이 필요하네? 초기화를 하려면 황금 잉어탕이 필요. 아, 그렇구나. 황금 잉어탕이 필요하네. 맞네. 이래서 황금 잉어탕이 필요하구나. 내가 지금 근력이 1이 모자라요, 지금.
아, 진짜?
대박이다. 와.
아니면 내가 한번 해볼까? 내가 넣어줄까? 구리랑 플라스틱 있으면 만들 수 있다. 해볼까? 만들까?
얘네 만들어서 그러면
그 방어구 나 줘봐. 그러면 내가.
일단 벗고 있으면 안 되니까 제가 만들면 드릴게요. 만들면 제가 조금, 네. 네.
알겠습니다. 점화 코일이라 그랬지?
점화합니다. 점화.
점화 만들게.
불. 파이어, 파이어. 네.
그거 줘보세요. 방어구.
잠시만요.
제가 뒤돌아서 있을게요.
아니, 우리는 건전한 방송이기 때문에.
좀 뒤로 가봐. 아, 그 앞으로 가면 어떡해.
네. 안 돼!
<laughs> 그 앞으로 가면 안 되잖아.
네네네.
좀 전에 준 거 넣고, 아.
상자에 좀 넣어놔주세요. 네네네.
잘 들어갔습니다.
아, 진짜?
네네.
다? 전부 다?
그러니까 총 4칸 다 채웠어.
아니, 그 도대체 뭐야, 도대체?
버그네, 버그.
아니, 뭐 그런 더러운 버그가 다 있어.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합체해볼게. 합성.
네네.
20만 넘으면 되는 것 같으니까. 재조립. 아, 5개를 넣어야 되는구나. 그냥 무조건 5개구나. 그런가 봐. 일단 고급 나오고요. 고급 신발이 나오고요. 고급 신발이 나오고요. 보이도 랜덤인가 봐. 정말 상장이 나왔다. 아, 이것도 상이다. 아까 보기 입었던 게 상이었지. 위에 갑옷. 근데 이거 빙속계 10칸이야.
안타깝게도.
보자. 이것도 장갑, 오, 철장갑이 나왔네. 희귀, 뼈신발. 내성 맹독 전격이 나왔네. 빈건 한 칸이고. 자, 마지막. 아, 뼈신발 나왔는데 별로네. 아, 나 이거 모자를 구리 투구를 썼더니 겁나 느리네.
그러니까 금속재 하면은 느린 것 같아.
아, 이거 다 갈아버려가지고 쓸 것도 없는데 큰일이네.
내가 만들어 놓은 길로 좀비들이 잘 따라오고 있어요. 하하하하하, 이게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이거? 잠시만, 이거 세 마리야. 아, 잠시만. 저 대기 좀 하고 있을래요?
내려가는데? 근데 보기가 일로 오니까 다시 올라오네.
너무 멀어져서.
아이고, 아주 다리로서의 역할을 잘하는 다리구만.
아, 나도 빨리 화염. 아, 근데 잠시만. 화염하면 이게 다 불탈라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진짜 실험해보고 싶다.
아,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터진다, 터진다. 아이고, 놀래라.
어때요, 다리?
뭐가? 아, 다리? 잘했네.
네. 그 낚시터를 여기 굳이 저 밑에까지 안 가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할까?
잘하셨어요. 네. 응.
아니면 밑에 그냥 따로 여기서 앞으로, 아, 여기서 낚시터를 만들자.
옆으로,
그래야겠다.
거기서 해도 되고, 여기 위에서 해도 될 것 같다. 잘 만들었네. 엄청 멋지다.
맞습니다. 항상 그 어른들이 하는 말 있잖아요. 내가 안 해서.
<laughs> 네네.
네. 네네.